건강한 교회, 행복한 성도, 팽성침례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
이천십삼 년 구월 일일 PSBC 굿뉴스를 알려드립니다.
하나님의 사랑을 알라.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알라 란 제목으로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 주신 담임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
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는 우리들의 길을 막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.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우리의 짝과 베스트에게 전하며 삽시다.
금년도 우리 교회 목표는 셀모임 배가입니다. 셀모임 배가의 성공을 위하여 구월은 장로님을 자랑하는 달입니다. 다음과 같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
첫째, 매주일 장로님을 두 사람 이상에게 자랑합니다.
둘째, 짝과 베스트와 주일 이 부 예배와 삼 부 예배, 수요 예배를 함께 드립니다.
셋째, 우리 셀 모임 자랑 대회에 짝과 베스트와 함께 참석합니다. 입니다. 우리 모두 관심을 갖고 힘써서 충성하시면 좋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.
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 준비의 달 안내입니다. 시월 이십일은 우리 교회 창립 삼십구 주년 기념예배로 드립니다. 온 성도님들은 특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기도하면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기도 침례교 연합회 체육대회 소식입니다. 구월 이일 평택 서부 공설운동장에서 경기도 침례교 연합회 체육대회가 있습니다. 참석하실 분들은 내일 오전 열 시까지 교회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두 날개 양육 시스템 시작 안내입니다. 다음 주일 구월 팔일부터 시작합니다. 열린 모임, 양육반, 제자대학, 리더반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
각 기관 율동대회 소식입니다. 음악부 주최로 구월 십오일 삼 부 예배 이 부 순서로 진행됩니다. 각 기관에서는 은혜스러운 시간이 되도록 열심히 율동을 준비해 주시고 짝과 베스트를 초청하는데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셀 모임 자랑대회 소식입니다. 제일 남전도회 주최로 구월 이십이일 삼 부 예배 이 부 순서로 진행됩니다. 각 셀에서는 셀 모임 자랑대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셔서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모든 셀의 참석을 부탁드립니다. 짝과 베스트가 참석할 수 있도록 힘써서 초청하시고 권면하시기 바랍니다. 구월 셀 리더 모임 소식입니다. 오늘 삼 부 예배 이후에 즉시 소성전에서 모입니다. 각 셀 리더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난주에 우리 교회에 새로 등록한 영적 새가족을 소개합니다. 서른여덟 번째로 이수경 자매님이 등록하여 주셨습니다. 김영현 자매님이 인도하셨고 바울 삼 셀에 소속됩니다.
우리 교회에 등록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섬겨드리겠습니다. 예배 후에 식당에 맛있는 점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장로님을 두 분 이상에게 자랑해 보세요. 성령님께서 기뻐하실 것입니다.
이상으로 PSBC 굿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셀 모임 배가의 성공은 장로님을 자랑하는 것입니다.
자랑하는 것입니다.